부르르 파타핌 푸르르 파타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둥둥둥둥둥 사후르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 해볼 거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brainrot 도둑놈놀이. <laughs> 아무튼 여기 brainrot 훔치기에 레인보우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얘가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레인보우를 한번 구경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새로운 시크릿도 나왔다 하더라고요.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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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너무 궁금한데 이것도 볼 수 있겠지 얘들아? 구독이랑 좋아요로 나를 응원해주지 않겠니? 좋아요 밑에 있는 거 한 번만 누르면 돼 얘들아. 고마워, 눌러줬구나. 너네 짱이야. 어쨌든 새로운 걸 훔쳐야 되는데 제가 지금 훔칠 수가 없습니다. 시크릿을 가지고 공섭에 가면 털릴 게 분명하기 때문에 잠깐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그리고 아직 환생도 다 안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환생할 겸 사람을 불러야 되는데 누굴 부르지? 코네야 도와줘. <laughs> 나 환생해야 되는데 내 거 잠깐만 훔쳐가주라. 좋아 좋아. 그러면 나 바로 환생한다? 환생 let's go! 뾰롱. 어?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른 환생 재료가 나왔는데? 아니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아, brainrot 갓 등급이라서 이거 보기 힘든 건데, 아 이거 도둑질을 할 수밖에 없나 이러면? 한 번 더 환생하면 무지개 분노검 쓸 수 있는데 이게 최종 무기인가? 환생 여덟 번 하면 여덟 번 이후에도 있어? 여덟 번 뒤에는 뭐가 필요해? 지라프 셀레브라테? 와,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본 거다 저거. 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에서 바뀌었어? 자, 여러분 이제 잃을 게 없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공섭에서 한번 화려하게 훔쳐보도록 할게요. 공섭에 들어왔습니다. 아, 이 엄청난 공기. 과연 대박의 brainrot이 있을까? 내가 얻어야 되는 게 코끼리 같은 게 한 마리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서버에는 코끼리를 가진 친구가 없어요. 그러면 뭘 해야 되느냐? 바로 재접속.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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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레인보우 머신이 작동됐어. 오, 대박이다 대박이다.
Cocofanto elefanto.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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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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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얻어야 돼 얻어야 돼 얻어야 돼 이거. <laughs> 자, 잠깐만. 아, 애들 왜 이렇게 잘해? 얘들아 너네 왜 그렇게 잘해? 아, 코코판토 엘레판토 이거 왜 이래?
Cocofanto elefanto elefanto. Elefanto.
안돼!
Cocofanto elefanto. Cocofanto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아, 다른 집에 가버렸어. 좋아, 그러면 이걸 이제 훔쳐야 되거든 얘들아. 투명 망토는 필수고. 아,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다행인 거는 코코판토 엘레강토가 진짜 진짜 가까운 데 있거든요.
Frigo camelo.
이거 잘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미리 진입을 해. 오케이, 진입 성공. 자, 그리고 나서 다른 데 왔다 갔다 하겠지?
Rhino Tosterino.
지금 저 친구 집에 옆집에 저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거든요. 진짜 엄청난 절호의 기회를 노려야 돼. 내가 이걸 들어도 괜찮지 않을까?
Cocofanto elefanto.
내가 이걸 들어도 모를 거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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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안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다. 야, 트랄 어, 무지.
Tralalelo tralala. Tralalelo tralala. Tralalelo tralala. Tralalelo tralala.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이렇게
Coco Fanto Elefante.
정신 못 차릴 때 바로 그냥 이거 이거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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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Trallalelo tralala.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laughs> 바로 또 숨어. 자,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Tralala.
자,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의 정신이 팔렸을 때 바로 또 아, 와, brainrot이 연속 두 번으로 나오는 거 대박이다 얘들아.
Trallalelo tralala. Trallalelo tralala. Trallalelo tralala. Trallalelo.
코코판토 엘리판토. 오! 저 친구 훔쳤다. 그 다음은 나야.
Coco Fanto Elefanto.
저 저 저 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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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 도와줬다고. <laughs> Nice nice nice. 아, 환생하는 거야. 여러분, 이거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골드를 넣으면 이게 차지 않아?
Trulimero Trulicina.
랜덤 플레이어의 골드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여기가 하나씩 찬다는데? 그럼 훔쳐서 여기다가 넣어야 되는 거야?
Svinina Bombardiro.
그러면 이거 그냥 채우기 한번 해볼까? 오케이, let's go. 오! 와, 바로 찾았어. 와, 이거 이쁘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너무 이쁘다. 여기서 서버 행운도 한 번만 사보자. 처음 서버 행운 두 배가 이백사십구 로벅스예요. 그리고 그 다음 게 구백구십구 로벅스야. 와, 근데 나오는 게 다르다.
Talpa di Ferro.
인챈트가 막 붙어있어. 자, 여러분, 어쨌든 행운이 두 배가 됐으니까 시크릿이 뜰 확률도 존재하겠지? 제발 로벅스 썼는데 <laughs> 시크릿 한 번만 떠줘. 아니, 이거 소식 듣고 이곤이 들어왔는데? <laughs> 이곤아, 너 왜 들어왔어? 어, 좋아. 그럼 이곤이랑 같이 환생을 좀 해야겠네요, 여러분.
잠시 후.
자, 그러면 드디어 환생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 환생 let's go.
Graipus Medusi.
이러면 환생 여덟 번 했어요. 여덟 번. 다음 거에는 지라프 셀레스테 얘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환생 여덟 번 했는데 핵 강타랑 레인보우 레이스칼이라는 걸 얻거든요. 자, 그럼 이곤이랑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때리면 별로 안 날아가는 것 같으면서도 많이 날아가는데 이거는 무지개는? 오, 아, 무지개에는 돌진 기능이 있구나. 우와, 이거 대박이네?
한평생이 지난 후.
좋아, 드디어 환생할 재료를 모두 모았다. 환생하면 이제 은하계 타격이랑 레이저 망토 바로 쓸 수 있죠. 환생 let's go! 어, 예, 뭐, 뭐야. 환생하려면 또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필요해? 여기 환생이 대체 어디까지 있단 말인가. 그리고 혼자도 훔치는데 생각보다 여러분 훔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든든한 지원군을 데려왔습니다. 그 이름 바로바로 김일레.
예.
<laughs> 일렉, 우리는 오늘 레인보우 시크릿을 훔칠 거야.
아니, 골드하고 다이아몬드도 못 봤는데 레인보우를 훔친다고?
바로 훔쳐!
아, 아이, Let's go.
<laughs> 공섭 let's go! 도둑 이인조 출발! 일렉, 내가 먼저 스캔하고 있을게. 과연 시크릿이 있을까요? 오, 일렉, 여기 brainrot god 있는 집이 있어.
<laughs> 오, 트랄랄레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있어.
오, 트랄랄레오.
야, 대박이야.
어, 잠깐만. 일 층에, 일 층에 오딘.
어디 어디.
어, 나갔어. 아, 아.
아, 우리가 노린다는 걸 캐치해버렸구만. 여기 이상하다. 일렉, 여기, 여기 이상해. 여기 리릴리 라렐라만 훔쳐.
<laughs> 아니, 뭐야, 여기 뭐야, 이거.
여기 <laughs> 리릴리 라렐라.
<laughs> 골, 골드도 아니고. <laughs> 아니, 이걸 또 낚아채는 사람이 있어?
리릴리라릴라. 여기 광기야. 리릴리 랄릴라밖에 없어.
<laughs> 이거 뭐, 하- 뭐 하는 친구야 이거? <laughs> 싸우고 있어. <laughs>
나 나도 나도. 리릴리 리릴리.
제발 그만해.
아, 여기 brainrot까지 있다. 여기 여기 지라파 셀레스트레.
어,
야야, 일렉 일렉 일렉. 나 지켜줘, 나 지켜줘. 나 지금 셀레스트레 훔칠 수 있다.
Giraffa celeste.
지라파 셀레스트레.
어디? 어어.
아!
아, 투명이라서 못 봤어.
아, 투명으로 지키고 있구나. 그래, 다들 다들 투명 상태로 있네. 이거 훔치기 난이도가 너무 올라간 거 아니에요?
투명을 감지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하지.
Nubini Pizzanini.
어떻게 감지해?
그건 바로 이 벌통을 쓰는 것이다.
진짜?
근처에 한번 투명 써볼래?
돈 없어서 내가 벌 발사기를 사볼게. 나 일렉 안 보이는데?
어, 연타에서 안 보여?
이걸 이렇게 연타하라고? 아, 아 이렇게 투명이어도 뜨는구나, 이펙트가. 아, 이래서 이런 거구나. 어, 이거 좋네 이거.
어, 이, 이 사람 친구다.
바로?
친구인가 보다.
<laughs> 바로 방해하기.
아, 친구네.
<laughs> 어, 친구인가봐. 아, 이거 일렉이 잘하면 훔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걸 어떻게 훔친담? 어, 이제 열린다, 이 친구.
훔쳐 훔쳐 일렉. 아, 집안에 사람 한 명 있어 거기. 아, 이 친구 그거 해놨네. 자, 잠깐만. 아, 아, 내가 해줄라 그랬는데.
아, 아, 까비.
아, 이거 클론이 있다, 클론 집에.
아,
아, 우리가 훔치기에 너무 고난이던데?
이거 좀 더 공부를 해야 되는데.
우와, 여기 많이 모았다, 많이 모았다. 투명 망토에다가 메두사 머리도 사야겠네. 바로 메두사 머리 사고 레인보우 칼.
어, 근데 이, 어, 골드 트랄라를 훔친다.
어,
어, 어, <laughs> 실패했다.
누, 누가 훔쳤어?
실패, 한 명 들고 가는데 실패했어.
아, 까비. 여기서 알밖에 해보자. 여기 훔칠 거 많거든? <laughs> 이거 뭐야? 이 층에 지금 누가 함정 없애고 있는데 이거 일렉임?
이거 그 집주인 같은데? <laughs> 내가 함정 깔아둔 거 밟고 있어.
아, 오, 이거 전략 좋다.
어? 트랄랄레로 옮긴다. 트랄랄레로 옮긴다.
어디로 옮겼어?
바로 옆집.
아, 일렉 이거 대박이다. 옆집. <laughs> 여기네. 여기 노다지가 있었네.
어? 그런데 여기 엄청 가깝네?
어, 내 바로 집 옆이야.
어, 골드 옮기, 어, 골드까지 옮기는데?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 그냥 놔두자.
골든 일부러 옮기게 돼 또. 이거 납둬야 돼. 이 집에 몰래 들어가야 돼 우리.
어, 사 초 남았다. 사 초 남았다.
나, 나 이 집에 몰래 들어갈게. 아, 일렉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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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돌 됐어.
아, 바, 바로 훔쳐가, 바로 훔쳐가!
나 돌 됐어.
안 돼!
야!
아이, 까비. 아이.
아, 나 돌을 굳어버렸다.
<laughs> 하필 말량, 하필 말량이 거기 있었네.
<laughs> 어, 나 투명이라서.
아, 진짜 아깝다.
아, 나 지금 이거 어떻게 하고 있냐면 로벅스로 그냥 문 열어버릴 거야. <laughs> 오케이.
어, 이, 훔, 아, 내가 훔치는 거 봤을 때 알려줄게.
저거를 이제 가지고 저 친구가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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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Tralalelo tralala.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고. 아, 아!
아이.
<laughs> 아, 옆에 투명으로 지키고 있었구나. 아, 너무 아깝다.
어, 문 다시 열리는데, 곧?
어차피 이제 분신이라서 두 명이거든?
문 열린다, 문 열린다, 문 열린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켜줘, 지켜줘, 지켜줘.
Tralalelo tralala.
다, 다시 열었어, 다시 열었어.
아,
아, 누구지?
친구, 친구, 어, 날렸어, 날렸어.
아, 치, 친구, 친구가 해준 거야?
어,
아, 친구가 저기서 지키고 있었구나. 일렉, 내가 봤을 때 친구가 그 현금 멀티 기준으로 왼쪽 구석탱이에 서 있는 것 같거든? 그래서 일렉이 한번 그거 메두사로 굳혀볼래? 수집구역 기준으로 왼쪽에 있을 것 같거든?
걸렸다, 걸렸다. 아닌데, 이 친구?
아, 그, 그 친구 말고 그 친구 친구.
Tralalelo tralala.
어, 얘가 여기 서 있어.
얘, 얘 내가 끌고 갈게. 만약에 그 걔하고 어떻게 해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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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Ballerina cappuccino.
어, 아, 늦었다. 아, 깜, 아깝다.
까비. 어, 이번에는 옆집 사람과 트랄랄레로 이거 훔쳐야겠다. 이 친구 뉴비거든? <laughs> 일렉 이거 겁주지 말고 우리 투명 상태로 있자.
만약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가져가, 가져가.
그냥 가져간다, 가져간다.
<laughs> 가져가.
Tralalelo tralala.
가져간다. 트랄레로 트랄랄라. 잠깐만, 골, 골, 골트, 골트. 골트가 그냥 떴어. 골트가 떴어. 잠깐만, 뭐야 이거?
Tralalelo tralala.
오,
골트 떴어. 잠깐, 이거 개, 계속 내가 먹어야지. 내가 계속 먹어야지.
와, 이거
우와.
Tralalelo tralala.
뭐야?
Tralalelo tralala.
어, 나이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골트, 골트, 골트.
가자.
<laughs> 와. <laughs> 이러면 얻은 거나 마찬가지.
<laughs>
아, 맛있네요.
이야,
일렉 이걸로 우리 둘 다 환생 가능하다.
세상에. <laughs>
나이스. <laughs>
오, 오, 말량 역집, 말량 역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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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역대급이다.
우와! 야, 맛있다 벌써. 이게 보니까 필수 아이템들이 있는 것 같아. 그치? 오 번으로 내 캐릭터 집어넣고 클론이랑 바꾸고 이 번으로 숨기고.
Cappuccino assassino.
나 지금 옆집 들어왔다.
어, 잠깐만. 이, 말량, 잠깐만, 잠깐, 이 사람 마롱이야. <laughs> 말량, 이, 이 사람, 아니, 그 집 사람 마롱이야, 말량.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잠깐만.
아,
제, 채팅을 봐, 말량. <laughs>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우린 난 짭이다.
<laughs> 어떻게, 짭이야, 우리?
지금만큼은 짭이다. 그럼 우린 짭이야.
이, 이거 맞아?
미안하다. <laughs>
Bombardiro crocodilo.
나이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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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Bombardiro bombardiro cofanto elefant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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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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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구해줘, 나 구해줘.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코코빵토.
아, 아, 어, 말량 지금이야, 지금이야.
오, 오케이. 아! 나 나한테 옮겼어. 나 근데 하나 옮겼어. 어, 어, 이거 우리의 승리였다.
아, 오딘, 아, 오딘딘딘도 훔쳤으면 레전드였는데, 아,
왜, 왜 오딘딘 눈 더 좋은 거임?
저거 트랄랄레로보다 좋은 거야, 오딘딘딘이.
저게 더 좋은 거라고?
아, 그래도 훔쳤으니까.
맞아, 어쨌든 우리 이득은 봤어. 일레, 그러면 우리 시크릿이 안 나오니까 브섭에서 한번 해볼래? 브섭에서 좋은 거 뽑아보기?
성과가 너무 저조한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brainrot가 세 개 생겼어.
<laughs> 그 중에서 두 개, 두 개는 훔치, 두 개 훔친 거잖아.
어, brainrot가 두 개나 훔쳤어. 그리고 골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는 자연산이야 이거.
<laughs> 자연산 골드.
자연산이 더 레전드인 것 같아. 나이스. 이제 골드 사가지고 각자 집에서 골드 훔쳐서 레인보우 머신에 넣어보자.
Fluri fluri.
라스트 하나니까 레인보우 하기 전에 여덟 배 바로 go. 자, 일단 두 배. 자, 그 다음.
어?
와, 너무 비싸다. 구백구십구 로벅스야.
와우.
사구구 다음에 구구구구야.
와, max?
어? 서버온 max라는데 지금?
세상에.
서버로 네 배가 max인가봐.
오, 레인보우 리리라릴라.
일단 레인보우 작동 성공. 저, 저, 오!
오! 아, 아, 이거, 이거 아니야, 별로야.
리릴리라릴라. 이거 서로 도감 채우자. 일레, 일레 이거 도감 채웠어?
<laughs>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나도 그러면 색깔 있는 건 일단 다 넣어놔야겠다.
도가 많지 않고 있었던 거냐고.
도감 채워야지. 제발 여기서 이제 떠야 돼.
아니야, 알아.
<laughs> 아니 아직 몰라. 여기서 이제 시크릿 뜨는 걸 노려보는 거야.
퉁퉁퉁 사후르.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레인보우 낙타.
Frigo camelo.
아 근데 레인보우가 진짜 좋은 게 돈 주는 양이 엄청나대. 리릴리 라릴라 레인보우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한테 비벼.
아니, 아니, 단위가 다르잖아, 아니야.
삼십, 오십. 아, 못 비벼 못 비벼. 너 잘못 봤어.
<laughs> 방, 방금.
<laughs> 어, 단위를 잘못 봤고. 아, 우리 한국 사람이잖아.
아이, 말이 안 되잖아. <laughs> 그게 비빈다니, 시크릿하고.
아, 한국 사람이잖아. 오! 레인보우 부르르 부르르 파타핌. <laughs> 아, 이거 되게 웃기게 생겼다.
어디, 어디.
코 움직이는 거 레전드네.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부드러운데?
왜 이렇게 코가 부드럽게 움직여요? 오! Brainrot God! 오! 그래도 이거 일단 킵해야 되지 않을까 이거? Brainrot God이 자연산으로 나오기 시작했거든? 이제 이십 분 남았는데 십 분 동안 Brainrot God 하나 나왔어 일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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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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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인보우 타타타 사후르.
나 레인, 나 레인보우 에픽까지 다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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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이거 이거 도감 우리 도감 다 넣자.
있어.
<gasps> 레인보우 카푸치노 아사시노.
Cappuccino a
어, 이 와중에 프리 스핀이? 바로 영 점 오 퍼센트. 또라라라라롱. 아, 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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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cret, secret, secret.
오! 뭐야, 이 행성!
Saturno.
라바카 사투르, 라바카 사투르.
와, 나왔어, 이게?
우와, 일렉 이거.
와, 이, 와, 행성이야, 이거?
우와, 오, 시크릿 미쳤다. 라바카 사투르.
와, 이- 와, 특이하게 생겼네.
우와, 대박이다 이거. 야, 얼마 주냐? 야, 일렉 나온다니까?
이야, 시크릿 뭐야?
진짜 나온다니까? 시크릿, 시크릿 이 층으로 올라왔거든? 초당 이백오십 케이. 와, 야, 일단 시크릿 하나 나왔어. 어, 대박이다, 시크릿. 아, 근데 시크릿이 그레이프 메두시랑 그라이프스 메두시랑 두 개는 했는데 나머지 두 개가 뭔지 모르겠네. 다시 또 레인보우 터트려.
예.
나이스.
Svini.
말이 안 되거든요. 시크릿이 그냥 나와버렸고요, 자연산으로. 아직 남은 시간 십사 분이나 남아있거든? 와, 근데 이거 시크릿 뜨니까 도파민 나오지 않음? 나 근데 여기서 시크릿 나오는 거 처음 봤어.
<laughs> 자연산 시크릿.
어, 자연산 시크릿은 진짜 처음 봄.
우리 훔치기밖에 안 하잖아.
<laughs> 훔치기 게임이니까 훔쳐야지.
<laughs>
레인보우 밤비니 크로스테이니. 와, 내 기지가 점점 레인보우로 변한다. 아, 이게 부섭에서도 이렇게 하는 재미가 있네. 나 가만히 있어도 되는 마음 편한 타이쿤? 왜 왜 왜 왜? 뭐 뜸?
Gold giraffe.
<gasps> 우와!
야, brain god.
골드 브레인갓! 와, 이거 웬만해서 보기 힘든 건데.
나이.
오, 나이스.
아이, 골드 더 벌어. <laughs> 네 명이 말아보고 있다.
<laughs>
<laughs> 어, 저기, 지, 지, 진짜 기대 중이다.
뭐, 얘, 얘 왜 가? 저쪽으로 왜 가지? <laughs> 지금 기대해서 저쪽으로 들어갔다.
<laughs> 오오오.
오! 아!
Coco Fanto elefante.
이 코코판토는 뭐 이제 감흥이 없어.
아이, 예.
저 정도는 일반으로는 감흥이 없다.
일꾼이지, 평범한.
일렉. 여기서 나는 진짜 딱 한 번만 더 도전을 해볼게.
뭘 도전을 해?
구백구십구 로벅스.
어? <laughs> 그러면 레인보우도 또 써야 되잖아.
어.
<laughs> 아니.
이거 이거 얘들아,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줘야 돼 진짜.
맞아, 이거.
나 믿는다 얘들아. <laughs> 자, 좋아요 구독 let's go! 뽀로롱.
와우.
와우, 행운 네 배.
와우, 십칠 분.
로벅스 오늘 많이 썼는데?
야, 말량 출혈 크겠는데?
안 돼. <laughs> 이번 주 식단은 라면이다.
일단 내 돈은 아님.
자, 다음 골드 last rainbow 기계, 무지개 기계 채워주세요.
레인보우
뾰로롱.
등장.
와, 이십 조. 오, 이게 진짜 레전드일 수도 있거든?
이십 초.
레인보우 시크릿 뜨나? 그러면, 그러면 오늘 촬영 레전드인데?
여기서 나오나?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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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역대급 맛일 거거든? 오, 사, 삼, 이, 일, Let's go!
사진 찍어, 아, 옆에서 사진 찍어야지.
어?
아,
어, <laughs> 저거 꺾였어. 아, 진짜 전설이랑 신화만 나올 줄 몰랐어. 우리가 앞에 있어서 부담스러운 걸까? 시크릿이? 들어오면 막 우리가 반겨줄 거 생각하면 너무 부담스럽나?
뭔가 옆에 이렇게 서 있어야 되나?
엠비티아이가 I일 수도 있잖아.
뭔 소리지?
<laughs> 엠비티아이 I brainrot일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이거
와, 근데 rainbow brain, brainrot 갓 얻기도 힘들다.
<laughs> 그렇긴 하네. 골드 나온 게 골드 브레인갓이야.
어떻게 보면 시크릿 나온 것도 기적일 수도 있겠네.
그렇긴 하다. 아, 그래도 레인보우 시크릿은 진짜 가슴이 울리는 단어인데? <laughs> 그거 그거 들고 오면 이제 서버 들어갈 때마다 <laughs> 대전쟁 일어나는 거 아니야?
나올까? 얻고 싶어가지고 애들이 계속 훔쳐서 이제 공섭 못 감.
<laughs> 이제 공섭에서 지원 요청까지 들어오고.
<laughs> 그냥 부계정에 넣어놔야 돼 영원히. 어? Brainrot 갓! 아, 근데 코코판토 일반이야.
Coco Fanto Elefanto.
아, 진짜 이거 너무 아깝다.
아이, 다이 레인보우 코코판 또 나오면은 아,
그니까 아, 레인보우 코코판토면 얼마나 맛있을까? 얼마나 재밌을까?
적어도 지래프보다는 좋을 텐데.
도파민이 어디까지 올라갔을까?
Oh no.
와, 정말 그 시크릿은 기적이었단 말인가?
Oh no.
뭐야, 여기 함정이 왜 있어? <laughs> 여기 함정 왜 있음? 누가 여기 함정 설치해놨어?
어디다가?
소환 입구에.
아, 그거 내가 제물로 받쳐놓은 건데?
안돼, 이제 육 분 남았어. 이 분 뒤 전설 보장. 저기서 시크릿 나와. 레인보우 시크릿. 아, 오, 골드!
오!
Coco Fanto Elefanto.
골드 코코판토. 오, 골드 코코판토.
오!
우리 뭐 하나 또 건졌어.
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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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말량 돈, 돈, 돈!
나이스.
빨리, 빨리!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어디?
앞으로, 빨리!
왜, 왜?
다이아몬드 지래프! 어, 어, 섰다, 섰다, 섰다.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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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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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우와, 놓칠 뻔했네? 우와, 우와, 잠깐만. 우와, 우리 바보짓 할 뻔했다.
<laughs> 나 환승해가지고 돈 없었어. 어.
야, nice, nice, nice.
<laughs>
아, 나도 아, 아무 생각 안 하고 힘 빼고 있었다. 깜짝 놀랐네. <laughs> 와,
말량 놀랬지.
나 너무 자연스럽게 지나가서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지금 일 분 남았습니다. 이 일 분 안에 시크릿이 뜰 수 있냐?
근데 다, 다이아몬드 브레인갓은 꽤 크지 않나?
크지, 진짜 크지.
그러니까 저기 나와주네.
오! Brainrot God 골드 있는데?
와우.
아, 근데 지라프다. 지라프 갖고 있는 건데. 마지막 스포트에서 과연 얼마나 좋은 게 나올까요? 와, 제발. 진짜 레인보우 시크릿.
자, 여기서 이걸로 춤추고 있으면 나와주겠죠?
로벅스 썼잖아. 개발자님, 로벅스 썼잖아요. 둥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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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까.
<laughs> 두구두구두구. 춤춰 춤춰.
좋아 좋아 좋아. 춤춰야 돼, 춤춰야 돼.
<laughs> 춤춰 춤춰.
<laughs> 한 번 더 춤추게 해줘. <laughs> 둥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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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까.
<laughs>
<laughs> 제발 제발 제발. 몇 초 안 남았거든? 오, 사, 삼, 이, 일.
Oh no.
안 돼. 하지만 아직 이 레인보우가 꺼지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행운으로 레인보우 시크릿이 제발 제발 제발.
아우.
아, 레인보우는 일단 끝이 났는데 시크릿 나온다.
일단 레전더리 먼저.
나오세요. 아, 아, 침팬지니 바나니니.
이제 나온다.
아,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아.
일단은 우리가 일렉이랑 내가 훔친 트랄라레로 트랄랄라, 그리고 자연산 골드 트랄랄레로, 그리고 이 각종 레인보우들, 그리고 Brainrot God <laughs> 뭐 많이도 들고 왔다.
<laughs>
자, 그리고 이 층에 우리의 그 진짜 진정한 본체 바로 이 시크릿.
예. 아, 와, 일 점 오이오야.
야, 이 행성젖소 이건 우리의 자본줄이 될 거야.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 있다.
아, <laughs>
안돼. <laughs> 아, 그래도 우리 시크릿은 얻었다 일렉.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저 저 저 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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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 도와줬다고. <laughs>
그 집 사람 마롱이야, 말량. <laughs> 잠깐만.
아,
제, 채팅을 봐, 말량. <laughs> 아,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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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cret, secret, secret.
오, 뭐야, 이 행성. 와, 나왔어, 이게?
라바카 사투르, 라바카 사투르. 우와, 일렉 이거.
와, 이, 와, 행성이야, 이거?
우와, 오, 시크릿 미쳤다. 라바카 사투르.
와,